어, 장로님께서 미리 <laughs> 이런 거를 꼭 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셔서 여러분들 찾아보다가 어, 가장 시간 맞는 곳인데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 오게 됐습니다. 어, 일단 저희 방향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는 시간이었잖아요. 그래서 저희 가정이 어떻게 바로 서야 될지, 하나님을 저희가 바라보는 건 기본이고 서로를 이해하고 품어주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고요. 이제 에네어그램 같이 처음 해봤는데 어, 기질이 저희가 생각했던 그 기질이 나왔어요. 그래서 되게 팔 번, <laughs> 네, 되게 주도적이고 어, 저는 약간 이 번 사랑을 이제 되게 중시하는 사람인데 저희가 좀 다른 부분들이 있지만 어, 그 부분들도 이렇게 채워가면 좀 아름다운 그런 그림들이 더 이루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네, 많은 다른 배우분들과 같이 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어, 일단 하루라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뭐 사회생활 하면 이틀, 삼 일 시간 내기 힘드신데 어, 하루 동안 정말 집중적으로 그런 결혼의 방향에 대해서 잘 설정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확신합니다. 사랑합니다.